술을 좋아한 한 여인이 있었다. 그녀는 술을 마시기 위해 운동을 한다라고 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국내 두 번째 확진 환자가 나왔습니다.
코로나19 국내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경북 경주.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자유롭게 운동을 하지 못해 우울했던 그녀가 내린 선택.
자, 여러분, 술레리나 오늘은 뭐하러 할게요? 운동하러 왔습니다. 이제 여름의 계절, 여름의 계절이잖아요.
네, 여름입니다.
나 이제 너무 뚱뚱하니까 이제 우리 원장님처럼 나 이렇게 하려고 <laughs> 나 이렇게 되려고 만들려고 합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계시니까 집에서 할 수 있는 HOME TRAINING, 홈트 뭐 하시고, 그리고 여기가 되게 핫한 곳이에요.
네.
여기가 너무 핫한 곳이라 여러분 플렉토 검색창에 플렉토 치세요. 인스타에 플렉토 치시면 나옵니다. 한남동의 핫한 그런 곳. 우리 원장님 뭐 소개 뭐
저의 소개? 저는 일단 한남동 플렉토 스튜디오의 원장 주현입니다.
오늘 저는 하면은 우리 모든 유튜버들, 유튜브 보는 사람들 뭐지?
네.
<laughs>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될 수 있다. 여러분 따라하세요. 제가 하면 모든 사람들 할 수 있습니다.
네.
쉽게 해주실 거잖아요.
네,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이제 홈 트레이닝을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네.
시작 한번 해볼까요? 아주 쫙쫙쫙쫙 땀 아주 쫙쫙 살 아주 쫙쫙 쫙쫙쫙쫙 땀 아주 쫙쫙 살 아주 쫙쫙 찢어버리도록 우리 한번 <laughs> 예뻐지고.
네, 땀이. 네, 땀이. 네, 살도 빠지고 엉덩이도 예뻐지는 최대한 그런 운동을 준비해봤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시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올릴게요. 한 바퀴. 반대. 돌리고. 오른쪽. 자, 멈추고 오른쪽 팔을 4번. 하나, 둘, 셋. 왼쪽 1 왔다 갔다. 멈추고 왼손 터치. 옆구리 밀게요. 1. 팔꿈치를 펴고. 그렇지. 왼손 터치. Up. 반대로 터치. 피고. 그렇지.
오른손, 오른발 스쿼트하고 up. 제자리에서 crunch. 1, 2, 3, 4 아래. 손, knee, 크로스. 이거 세 세트만 더 갈게요. 다시 힙. 다시 knee crunch. 아래. 손 터치. 하나, 둘, 반대. 하나, 왼쪽 힙 앉으면서 다시 knee crunch. 1, 아래. 박수 치듯이 눌러주세요. 제기차기 하듯이 앞으로. 크로스. 하나, 둘, 한 번 더. 힙, 힙, 힙. 다시 knee crunch. 배에 힘 주시고 아래, 흑, 손, 파이팅. 밸런스 크로스. 1, 2, 3. 제자리에서 당기고 터치. 여기서 손을 뒤로 살짝 열어주시고 호흡을 내쉬고 다시 일어나서 손을 사이드 plié. 손 돌리고 bounce. 8, 7, 6. 눌러요, 눌러요. 그렇지. 다시 센터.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사이드. 자, 오른쪽 엉덩이 쪽 다시 센터로 돌아와서 plié. 자, 발레리나니까 저보다 더 갑니다. 자, 그대로 손 내쉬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잘했어요. 별거 아니잖아요. 이게 웜업. 웜업. 간단하게 그냥 몸풀기였습니다.
몸풀기.
네, 몸풀기.
오케이.
힘을 던지면서 다시 아래. 다시 햄스트링. 이 정도로 힘들답니다. 제대로 하면 올라올 수 있어요.
내가 힙이 없거든. 민자야, 민자.
안 돼요. 여기서는 힙입니다.
힙이죠.
여기서는 힙이에요.
힙이에요.
근데 이게 힙이 미적으로뿐만 아니라 골반을 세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수건 한 장이면 됩니다.
어? 네. 수건장.
네, 집에서 할 때 말아주세요.
어? 말아요? 수건 말아.
말아서 자, 이쪽으로 와서 이게 벽에 대고 해도 되거든요.
어? 어? 네.
벽에 손을 이렇게 대주세요. 다시 그 다음에 오른쪽 여기가 햄스트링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허벅지 뒷근육.
응?
이 햄스트링이라는 근육을 계속 조이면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무릎 펴보세요. 얘를 꽉 조여요. 이제 딱 꽉 조매요. 그리고 발목을 살짝 dorsiflexion이라고 해서 이렇게 발목을 꺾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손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펴서 엉덩이 잠깐 빼요. 더 다리 더 뒤로. 그렇지? 그 다음에 왼쪽 무릎 구부리고 거기에서 호흡을 내쉬고 후 하면서 무릎을 들어 올릴 때, 그치. 이게 돌아가지 않게 그대로. 그 다음에 그대로 무릎을 마시고 내렸다가 이때 허리가 가만히 있어줘야 돼. 아니 너무 너무 말면 안 되고 엉덩이 뒤로 약간 섹시 힙, 섹시 힙. 그렇지. 거기서 다시 하나 올려요. 후. 다시 내렸다가 둘, 후. 다시 무릎을 제 손바닥까지 터치했다가 더 앞으로 와야 돼요. 앞으로 터치 and up. 그렇지. 이때 여기가 빠지면 안 돼요. 오케이?
네.
네. 종이 한 장이면 종이를 반 접어서 해주시면 돼요. 오른발에 던져보시고, 그렇지? 그다음에 다리를 그렇죠? 약간 이렇게 보여주면 잘 보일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른발을 천천히 저랑 같이 밀어내면서 앉아볼 거예요. 약간 누워서, 그렇지. 자, 오른발을 스르르 밀어내면서 왼쪽 힙을 늘렸다가 기다리고 천천히 올라오고 시작. 하나 and up, 둘, up and 하나, 둘, 셋 던질게요. And up, two, 셋. 그렇지. 내쉬고, 그렇죠. 자, 이쪽 엉덩이가 포커스예요. 그렇지? 종이 있는 다리는 힙을 풀어야 돼. 그렇지, go! One, two, 엉덩이 확실히 늘렸다가 일어나야 돼. 두 개만 더. 배에 힘도 주고, up! Last 한 번 더.
Down, 2, 3.
술레리나 구독, 좋아요, 알림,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말아주세요. 여기는 플렉토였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얘기해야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플렉토였습니다.